시편 제 6편 주제 궁율 요청 여호와여 주의 분으로 나를 견책하지 마옵시며 주의 진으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여 싸우니 궁율이 여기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심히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인자심을 하 인하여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함이 없사오니 음부에서 죽게 감사할 자 누구리까 이 내가 탄식함으로 곰핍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 나이다. 내 눈이 근심을 인하여 세하며 내 모든 대적을 인하여 어두운 나이다. 생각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곡성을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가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며 우르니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